세상에서 가장 작은 귀여운 동물 top 오를 살펴봅니다. 두둥탁 귀요미 저장소 뿅. 첫 번째, 피그미 토끼. 피그미 토끼는 몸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이고 무게는 사백 그램 안팎이에요. 북아메리카에 살고 있는 이 작은 토끼는 굴을 파서 집을 짓고 살아요. 두 번째, 피그미 마모셋. 피그미 마모세트의 몸길이는 십사에서 십육 센티미터이고 성체가 백이십에서 백사십 그램 밖에 나가지 않아요. 남미 우림에 살고 있는 이 작은 원숭이는 작고 귀여운 외모로 유명해요. 세 번째, 베르트 부인 쥐여우 원숭이. 베르트 부인 쥐여우 원숭이는 가장 작은 쥐여우 원숭이로 몸길이가 구십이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삼십 그램으로 초미니 포유류예요. 마다가스카르의 숲에서 최초로 발견된 희귀종이에요. 네 번째, 사비 왜소 딱쥐. 에트루리아 딱쥐라고도 불리는 이 딱쥐는 몸길이 삼십육에서 오십삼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일 점 이에서 이 점 칠 그램 밖에 나가지 않아요. 몸무게가 평균 약 일 점 팔 지으로 포유류 중에서 가장 작은 종으로 알려져 있어요. 다섯 번째, 벌새. 벌새는 가장 작은 종이 몸길이가 약 오 센티미터이고 무게는 일 점 팔 그램 정도예요. 열대 지방에서 주로 발견되는 이 작은 새는 이름과 같이 벌들처럼 꽃가루와 꿀을 찾아다니며 살아요. 크기도 큰 벌 정도이죠. 귀여운 친구들 또 보러 오세요. 두둥탁 귀요미 저장소 뿅.